안녕하세요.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수 박서진이 지난 일 회에 출연하지 않고 오늘 밤 이 회 방송에 출격합니다. 가수 박서진이 KBS2 긴머리 휘날리며에 첫 게스트로 합류해 거침없는 입담과 자폭, 개그로 김머리즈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. 로커 사인방 김머리즈와 함께 여행을 떠날 엠진이로 합류한 박서진은 김머리즈와의 첫 만남에서 악수를 청한 김태원에게 초면이 아님을 밝히면서 뵐 때마다 얼굴이 바뀌어서 그렇다라며 너스레를 떨어 성형 사실을 자연스럽게 고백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과거 방송에서 약 일억 원을 들여 성형했다고 밝혔던 박서진은 이날 역시 셀프 디스를 서슴지 않았고 첫 만남의 어색함 속 병원 좀 왔다 갔다 하느라라고 덧붙이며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. 이에 박완규가 병원은 김태원 전문이라고 거들었습니다. 김태원은 내 앞에서 병원 얘기하지 말라며 쐐기를 박아 건강병원 비에스 미용병원이라는 의외의 주제로 티키타카 케미를 선보였습니다. 뜻밖의 병원 고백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김머리즈 여행 둘째 날의 문을 연 박서진의 활약상은 오늘 십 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KBS2 긴머리 휘날리며에서 공개됩니다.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